자, 지엑스는 일차 함수지.
네.
전 구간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 다항함수. 됐지? 그러면 지영이라는 값이 존재하는데 요 좌극한 값과 똑같대, 맞지?
네.
일에 대한 좌극한 값이 몇이죠?
삼, 이요.
이.
이다, 맞지? 일에 대한 좌극한 값 이. 따라서 지영은 이다 라는 거 힌트란 게 어떻게 됐어? 자, 그 다음 요 놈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래요. 그러면 우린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랬으니까 대체 어디에서만 확인하면 될까? x가 뭐일 때 확인하면 될까를 확인해야겠죠. 지금 지엑스는 아까 다항함수랬지.
네.
네.
다항함수는 언제 연속이라고요?
전구간이요.
어, 전구간. 전구간에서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 근데 에프엑스는 어디에서만 불연속이네요?
X,
어, x는 일에서만 불연속이네. 맞니?
네.
그래서 요 놈은 x는 일에서만 불연속, 요 놈은 전구간. 그럼 이 두 개 곱해진 놈은 x는 일에서 연속성을 확인하면 된다. 맞지?
네.
네.
그래서 일에 대한 좌극한, 요 놈한테 일에 대한 좌극한 뭐죠?
아, 이요.
이요.
이다, 맞지? 그 다음 얘는 지엑스한테 일에 대한 좌극한. 이걸 왜 몰라? 내가 아까 뭐랬어? 지엑스는
전구.
전구간이요.
전 구간에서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지.
네.
네.
그럼 얘한테 좌극한을 시켜도 그냥 함수값 아이가.
네.
맞나 찬영아?
네.
그 다음 일에 대한 우극한 값 요 놈한테 시키면
영이요.
영이요.
영, 지일이지.
네.
그 다음 함수값 에프일이 뭐예요?
일이요.
일이지. 그 다음 지일 맞나?
네.
네.
이 세 개 다 뭐 해줘?
같다.
같아줘. 요 함수가 x는 일에서도 연속해야 되잖아, 맞지?
네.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뭐 해줘?
같아요.
같아야죠.
같아줘. 그럼 지일이 뭐다?
영이요.
영이다. 됐지?
네.
네.
그러면 gx 입장에서는 gx를 ax 플러스 b라고 한다면 아까 영, 몇?
이.
D.
이. 그럼 b는 이지.
네.
일, 영도 지나지.
네.
그래서 지일은 a 플러스 이는 영이다. 따라서 a는 뭐다?
마이너스 이.
그래서 gx는 이렇게 설정이 된다. 그래서 g 마이너스 일은 사다.